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이닥이 간다의 노신예입니다. 모란튼튼척의원의 이준형 원장님과 함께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손목 터널 증후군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실 거잖아요.
네.
손목 터널 증후군의 원인과 유발 자세가 있다고 들었어요.
네네, 맞습니다.
어떤 건가요?
손목 부위에는 손가락으로 움직이는 힘줄과 신경이 지나가고요. 이를 둘러싸고 보호하는 일종의 관이 있습니다. 이 손목 터널 증후군은 손으로 들어가는 정중신경이 손가락으로 움직이는 힘줄인 수근관, 즉 손목 터널에 눌려서 압박을 받으면 손저림, 감각저하 등의 증상이 나타나는 질환을 의미합니다. 이론적으로 손목 터널의 단면을 감소시킬 수 있는 모든 것이 원인이 되고요. 감염이나 손목의 골절로 인한 변형, 관절 탈구, 종양 등에 의해 발생하는 경우가 있고, 직업적으로는 컴퓨터 키보드를 많이 사용하거나 포장하는 업무를 하는 사람, 잘못된 습관 등 반복적으로 손목을 구부리고 펴는 일을 하는 사람에게서 발생 빈도가 매우 높습니다. 그 외에 비만, 당뇨, 류마티스 관절염, 갑상선 기능 이상이 있는 사람에서 많이 생기고, 최근에 이제 컴퓨터와 스마트폰을 오래 사용하거나 자녀 양육 및 가사노동을 많이 하는 주부들에게서 손목 터널 증후군 환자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손목 터널 증후군과 손목 관절염의 차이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손목은 퇴행성 관절염과 류마티스 관절염이 호발하는 부위이기도 합니다. 퇴행성 관절염은 뼈를 둘러싸고 있는 연골이 닳아 없어지면서 생기는 퇴행성 질환이고, 류마티스 관절염은 활액막에 염증이 생기면서 연골을 파괴하는 자가면역성 질환입니다. 관절염의 특징은 아침에 일어났을 때 뻣뻣해서 움직이기 힘든 조조강직이 있고 계속 사용하다 보면 풀린다는 점입니다. 또한 관절염이 심할수록 움직임에 제한이 있고 오래 사용할수록 관절이 붓고 통증이 심해집니다. 그에 비해서 손목 터널 증후군은 손목 터널 내의 정중신경이 눌리면서 발생하는 신경병성 통증이 주 증상입니다. 엄지부터 네 번째 손가락까지 저리고 감각이 둔해지고 손가락이 화끈거리기도 하며 물건을 들다가 자주 떨어뜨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새끼손가락에는 저린 증상이 전혀 없고요. 주로 야간에 증상이 심하게 나타납니다. 심한 경우 손바닥 근육이 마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육이 마른다는 표현이 뭐죠?
네, 요 근육이 마르게 됩니다.
네.
정중신경이 지배하는 근육인데요. 이게 가장 심하게 눌리면은 꼭 수술까지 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손목 터널 증후군의 치료 방법 그리고 증상을 완화시키는 방법도 알려주세요.
네, 비교적 증세가 가벼운 경우에는 손목을 무리하게 사용하는 것을 자제하셔야 되고, 소염제 복용 및 수근관 내에 스테로이드를 주사하여 일시적으로 증상을 완화할 수 있지만 재발할 확률이 높습니다. 이와 같은 치료에도 계속 아프거나 증상이 심하고 3개월 이상 지속되는 경우, 엄지손가락과 다른 손가락이 계속 무감각하고 무지구의 근육 위축이 있는 경우, 그리고 신경전도, 근전도 검사에서 중증이 확인되는 경우에는 수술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수술 방법은 횡수근 인대를 잘라주어서 수근관을 넓혀주는 것으로 수술 시간은 10분 내외고 당일 입퇴원이 가능하겠습니다.
거북목 증후군, 그리고 편두통, 또 회전근개 파열과 오십견 차이도 알아봤고요. 손목 터널 증후군까지 알아보는 시간이었어요. 정말 너무 도움이 많이 됐고요. 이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함께 꼭 눌러주세요.